이번 미션에 어, 이 패기, 이 패기는 장세진 도전자님의 인생을 건 패기가 될 것, 돼야 될 것 같아요.
네.
인생을 건 패기.
저 그랬으면 좋겠어요, 진짜.
네. 그래서 지금의 장 선배님의 매력을 확 뽑아주고 싶어요.
어. 그리고 사실 보니까
내가 후배로서 동생으로서 봤을 때.
어떤 이제 이건 제 해석인데 그 어렸을 때 그 정말 정말 그 불편한 패기보다 그런 패기를 지금은 이 나이에서는 그걸 반대로 부드러움, 어떤 뭐 조용한 카리스마 뭐 이런 거 그런 쪽도 한번 제가, 그냥 제가 한번 생각을 한 거예요.
네. 네. 카리스마.
그것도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.
네, 그런.
레디 액션.
뭔가 웃기도 하고.
아, 이거 훨씬 이거 이거 훨씬
영화 속의 한 장면 같아.
네, 좋아요.
누아르 같아. 그 이병헌 그 나 이병헌 씨 나왔던 그 영화 있잖아.
그거 뭐지?
걸 보면서.
안 나지?
하체라고 얘기한
달콤한 인생?
아 맞아요. 어 맞아요.
응.
저한테 도대체 왜 그러셨어요? 아, 좋네.
아우.
나는 움직이지 마.
어, 안 될 것 같아. 편집장님, 편집장님. 근데 나는 이제 세진님이 더 이상 그 이 포즈는 이제 더 이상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. 이 포즈는 이제 더 이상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. 왜냐면 계속 그거를 하시면 그것만 할 수밖에 없어요. 네, 그래서 이제 그걸 약간 이제 뺀 장세진을 보여줘야 될 것 같아요. 왜냐면 저번 미션에서도 이거 했지, 이번에도 또 이거 하면은, 왜냐면 크루들은 다 바뀌었지만 계속 우리는 같은 모습을 볼 수밖에 없기 때문에. 오케이.